여러분, 수십 년 된 재테크 공식이 깨졌다면 믿으시겠어요?
보통 예금은 당연히 저축은행, 이게 공식이었죠. 이자가 더 높으니까요.
네, 바로 이겁니다. 저축은행 금리가 시중은행보다 높다. 우리 상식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이 공식이 지금 완전히 깨졌습니다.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자, 그럼 한국은행이 발표한 실제 데이터를 한번 보실까요?
바로 지난 11월 시중은행 평균 예금금리가 2.81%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저축은행은요, 오해요, 2.75%로 더 낮았습니다. 보이시죠? 금리가 뒤집힌 겁니다. 시중은행 이자가 더 높아진 거죠.
아니, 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상식과 반대잖아요.
알고 보니 두 은행의 상황이 지금 완전히 다릅니다. 한번 비교해 볼게요.
간단히 말해 시중은행은 돈을 끌어오려 하고 저축은행은 돈이 너무 많아서 문제입니다.
특히 부동산 PF 대출 위험이 커서 굳이 예금을 더 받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반대로 시중은행은 앞으로를 대비해 자금을 확보하려고 고금리 상품까지 내놓고 있죠.
근데 이게 얼마나 드문 일이냐면요.
무려 1998년, 그러니까 IMF 외환위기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때는 정말 나라가 위험해서 자금 이탈을 막으려고 내놓은 극약 처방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위기라기보단 금융시장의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예금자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같은 상황에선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옛날 생각은 버리고 시중은행 상품을 꼭 비교해 보세요. 시장 상황도 계속 지켜봐야겠죠?
은행들의 전략이 이렇게 달라지는 지금 여러분의 돈은 어디로 향해야 할까요?